어른이 되어 좋은 게 있다면. 지난 여름 동해로 이박 삼일 가족여행을 떠났다. 환갑을 넘긴 엄마와 아빠, 오빠네 사인 가족, 강과 나까지 처음으로 세 식구가 함께 떠난 완전체 가족여행이었다. 엄마는 금방이라도 터질 듯한 배낭을 지고 두 개의 아이스박스에 먹을 것을 가득 챙겨왔다. 커다란 수박도 한 통. 냉장고에서 그대로 꺼내온 반찬들도 많았다. 왜 그리 많은 짐을 챙겼는지 알면서, 그러니까 우리 먹이려고 뭐라도 하나 더 챙기려 한 그 마음을 알면서도 또 짜증을 내고 말았다. 무슨 한 달 여행해? 뭐하러 이렇게 많이 가져와? 엄마는 달래는 말투로 말했다. 저녁에도 먹고 아침에도 먹으면 되지. 우리 역할은 늘 그랬다. 나는 짜증내고 엄마는 늘 무언가를 준다. 계속 더 주고 싶어한다. 어쨌든 엄마가 그 많은 것을 챙겨온 덕분에 우리는 장을 보지 않고도 저녁상을 차릴 수 있었다. 첫날 묵었던 삼척의 숙소는 낡았지만 근사한 옥상이 있었다. 시원한 여름밤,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옥상에 앉아 파도치는 밤바다를 보며 부모와 술잔을 기울이고 있자니 새삼 신기했다. 내가 다 자라서 시골집을 떠나고 서울에 자리를 잡고 결혼을 하기까지 우리 가족은 단 한 번도 다 같이 여행을 한 적이 없었다. 금전적인 여유도 문제겠지만 마음의 여유가 더 없었기 때문이리라. 엄마 아빠는 그런 삶을 욕심내지 않고 살았다. 욕심내지 못하고 살았다고 해야 맞을까? 크는 내내 우리 집의 외식이라든가 여행 같은 단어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한 번도 생계 이외의 것을 상상해 본 적 없는 사람들처럼 부모는 살았다. 해 뜨기 전에 먼저 일어나 밭으로 가고 해가 진 뒤에야 집으로 돌아오면서. 나는 어땠냐면 내내 다른 삶을 꿈꾸며 자랐다. 모른다고 해서 원하지 않는 것은 아니었다. 티비에 나온 어떤 가족들이 조명 환한 식당에서 밝은 표정으로 저녁을 먹다가 방송국 카메라를 향해 인사를 하는 것이나 짐을 끌고 공항에 도착해 어딘가로 여행을 떠나는 장면 같은 것은 내가 가져본 적 없는 세계였다.
빛을 발하는 화면 속 세상은 이렇게 살 수도 있다고 끊임없이 말을 걸어오는 것 같았다. 그랬으므로 계속 꿈꾸었다. 지금 내게 없는 것, 언젠가 내가 가지고 싶은 것들을. 시골 마을 외딴 집 작은 방에서 다른 삶을 꿈꾸는 힘으로 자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나는 낯선 곳을 갈 거야. 다른 꿈을 꿀 거야. 먹고 사는 게 전부가 아닌 삶을 살 거야. 매일 그런 다짐을 곱씹었다. 스무 살이 되어 독립했을 때 내가 가장 하고 싶었던 일은 여행을 떠나는 것이었다. 배낭을 메고 인도에 갔고 유럽에 갔고 그러고도 모자라 일 년 동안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을 모아 세계 여행을 떠났다. 그땐 그냥 내가 여행을 좋아한다고만 여겼는데 십 년이 흐른 지금은 내게 왜 그토록 떠나는 일이 필요했었는지 알 것 같다. 한 번쯤 가보아야 했다. 내가 갈 수 있는 가장 멀리까지, 가장 낯선 곳에 가서 내가 어떻게 살 수 있는 사람인지 겪어보고 싶었다. 생계와는 가장 먼 일로서의 여행을 하고 싶었다. 동해 여행 이튿날엔 숙소를 옮겼다. 아침에 일어나 일 층 레스토랑에 간단히 비치해놓은 조식을 먹으러 내려갔는데 엄마가 자꾸 우유에 시리얼을 타서 가져왔다. 다른 것도 있는데 왜 그것만 가져오느냐고 묻자 엄마가 문득 말했다. 니들 어렸을 때 이걸 못 먹인 게 나는 여태 아니다. 서울 사는 큰엄마가 명절을 맞아 시골집에 올 때마다 외동아들에게 시리얼을 먹이는 얘기를 하곤 했는데 오빠와 나한테도 그걸 그렇게나 먹이고 싶었다고. 외국에서 가져온 거니 영양가도 분명 많을 텐데 너희가 그걸 못 먹어서 키가 덜 컸나 보다고. 나는 웃었다. 시리얼이라니. 엄마, 그거 별거 아니야. 그리 귀한 것도 영양가가 많은 것도 아니고 어려서 그게 부러웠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고 말했지만 엄마는 믿지 않는 눈치였다. 우유에 잠긴 시리얼을 골똘히 내려다보는 엄마는 정말 그 시절이 한스럽다는 표정이었다.
너희한테 장난감 한번 못 사준 거, 시리얼도 못 먹이고 키운 거, 그게 여태 마음 아프다고. 자식은 잊어도 부모는 못 잊는 법이라고. 언젠가 박막례 할머니 유튜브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다. 장난감 유튜버 헤이진이를 만난 막내 할머니는 그녀의 널따란 장난감 창고를 구경하다 문득 장난감을 좀 살 수 있느냐고 물었다. 누구 선물해주고 싶은데 골라줄 수 있겠냐고. 할머니는 신중하게 세 개의 장난감을 골랐다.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그날 저녁 집에 모인 자식들에게 장난감을 하나씩 나눠주는 장면이 나온다. 현관문 앞에 선 막내 할머니는 이게 뭐라고 가슴이 벌렁벌렁한다고 말했다. 어려서 장난감 사달라고 발을 동당거리는데도 돈이 없어 못 사준 게 여태 한이 된다고. 그리고 할머니가 건넨 장난감을 말없이 내려다보던 다 큰 아들들. 팽이 장난감이 포장을 낑낑대며 뜯는 쉰둘이 큰 아들은 거실에 팽이를 돌려보며 아이처럼 웃는다. 그걸 보며 막내 할머니도 웃는다. 너 그거 하니까 신나 보인다야. 그 장면을 보다 이상하게 눈물이 났다. 누군가에게 한이 된 추억, 한이 된 물건들. 다들 그런 것을 하나씩 품고 살아가는지도 모르겠다. 강희 아버지는 겨울이면 모든 방에 발이 뜨끈뜨끈할 정도로 보일러를 돌린다. 그리고 냉장고 속에는 항상 시장에서 떼어온 고기들을 가득 쟁여놓는다. 겨울엔 누구도 춥지 않게 지내야 하고 식구들이 다 같이 둘러앉으면 늘 넉넉히 구워 먹을 고기가 있어야 한다. 평생 춥게 살았던 것, 고기를 마음껏 사먹지 못했던 것이 지금이 습관을 만들었다고. 언젠가 강이 말해준 적이 있다. 과거의 서러움은 그렇게 현재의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 결핍이 어쩌면 우리의 정체성이 되는지도 모르겠다. 비어있는 부분을 채우려 애쓰는 사이 그런 것을 중요히 여기는 사람이 되는지도. 엄마에게 맺힌 한과 달리 내가 부족했던 것은 시리얼도 장난감도 아니었다. 생계만 있는 삶 말고 그저 시간을 누릴 줄도 아는 삶. 나는 오로지 그런 삶을 갖고 싶었다. 생일엔 케이크를 먹고 여름엔 휴가를 가고 크리스마스엔 트리를 만들고 싶었다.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가족들과 외식을 하는 쉽고도 어려운 삶을 꿈꿨고 먹고 사는 일에 치여 거추장스러운 것으로 여겨지던 사소한 다정함을 내내 갈구했다. 이를테면 야간 자율학습이 끝난 늦은 밤 캄캄한 시골길을 한참 걸어 집으로 돌아와야 하는 나를 누군가 마중 나오는 삶. 밥상 앞에서 쫓기듯이 밥을 먹고 먼저 일어나 버리는 게 아니라 마지막 한 사람이 밥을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그런 삶. 지금 생각해보면 못해주는 부모 마음이라고 좋았을 리 없는데 그땐 왜 그런 게 서러울 만큼 중요했는지 모르겠다. 어쨌든 성인이 되면 그땐 정말 내가 바라던 인생을 살리라 생각했다. 그래서 멀리 멀리로 여행을 떠났고 나를 마중 나와주고 내가 밥을 다 먹을 때까지 자리를 뜨지 않는 다정한 사람을 만나 연애를 했다. 그 사람과 가족을 이룬 지금은 내가 바랐던 것을 나에게 해줄 수 있어서 좋다. 꽃 피면 꽃 보러 다니고 매년 여름 휴가는 어디로 갈까 고민하고 겨울엔 조그만 가짜 트리 위에 전구를 밝히며 살 수 있어서 이것이 그저 내가 이루고 싶었던 삶이 전부구나 종종 생각하기도 한다. 어른이 된다는 건 무엇일까? 어쩌면 우리는 어린 우리가 그토록 바랐던 것을 스스로에게 주려고 어른이 되는 건지도 모르겠다. 과자를 사 먹지 못했던 아이는 나에게 과자를 사주는 어른으로 자라고 장난감을 가지고 놀지 못했던 아이는 원하는 장난감을 나에게 다 사줄 수 있는 어른으로 자라고 좁은 시골 마을에서 살았던 아이는 낯선 나라를 여행하는 어른으로 자란다. 결국 우리는 스스로의 결핍을 채워주는 사람으로 자라 내 행복은 내가 책임지는 법을 익히게 된다. 어른으로 사는 기쁨은 아마 거기에 있을 것이다. 다음에 친구들을 만나면 물어보고 싶다. 너에겐 그게 무엇이었냐고. 어렸던 너는 무엇을 간절히 원해서 그 부분이 자꾸자꾸 비어갔고 자라는 내내 그 부분을 채우기 위해 애썼느냐고. 그런 얘기를 나누다 막내 할머니의 쉰둘 먹은 아들처럼 물끄러미 팽이 같은 것을 바라보는 시간을 보내고 싶다.